경기도 고양군의 행주산성, 임진왜란 당시 권율 장군의 전승 유적지입니다. 충장공 권율도원수의 무훈을 추모하는 제393주년 행주대첩 기념제가 이곳에서 열렸습니다. 1593년 2월 12일 이른 새벽부터 왜군 3만여 명이 12시간 동안 공격해왔으나 2,300명의 우리 농민군은 조총을 쏘면서 기어오르는 왜적에게 돌을 굴리고 잿주머니를 터뜨리는 등 처참한 백병전을 거듭한 결과 적은 만여 명의 사상자를 내고 패주했습니다. 이 전투는 남녀노소 군관민의 총력전으로서 부녀자들까지도 앞치마에 돌을 날라 행주치마의 유래가 전해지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행주대첩의 숭고한 호국정신을 기리며 자주국방의 의지를 다져나가야 하겠습니다.